오늘 저녁 7시 40분쯤 경기도 부천의 한 호텔에서 불이 났습니다.
지난 22일 저녁 7시 39분 무렵 호텔 810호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객실 내부의 가구들을 집어삼킨 화염은 순식간에 몸집을 키웠는데요. 소방대원들이 이곳에 도착한 시각은 그로부터 4분 뒤. 불은 밤 10시 26분에 완전 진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선착했을 당시에 그 내부에 이미 그 연기들이 가득 차 있었으며 그 창문으로도 이렇게 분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짧은 시간에 연기가 퍼져나간 탓에 화재 진화도 구조 활동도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당시 호텔에 묵고 있었던 투숙객은 27명. 가까스로 현장을 빠져나온 이들은 지금도 그때의 상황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막 방송이 계속 됐거든요. 화재가 났으니 빨리 대피해 주십시오. 내려오는데 안 보이니까 넘어질 뻔했어요. 컴컴해가지고.
현관을 여니까 복도에 전체가 회색 연기로 둘러싸여 있어서 전혀 앞이 안 보였어요. 화장실에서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구조대로 나왔어요.
연기 때문에 한 발을 내딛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같은 이유로 건물을 빠져나오지 못한 투숙객도 여럿이었는데요. 소리 높여 구조 요청을 하는 한 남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거를 한 10초 간격으로 계속 부르짖었어요. 다른 여자분이 있다고 얘기는 했는데 그때는 여자분은 보이지도 않았고.
두 사람이 머물고 있었던 곳은 불이 난 810호와 같은 층 끝방이었는데요. 구조를 요청하려고 열어둔 창문으로 쉼없이 연기가 모이는 다급한 상황에서 구조대원들은 바닥에 신속하게 에어매트를 설치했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안도하는 순간 에어매트가 뒤집어집니다. 결국 두 사람은 바닥으로 추락했는데요. 신속하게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안타깝게도 두 사람은 죽음을 맞았습니다. 허망하게 세상을 떠난 이들은 더 있습니다. 불이 난 객실 맞은편 방에서 발견된 20대 여성. 그녀는 숨지기 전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진짜 부탁할게. 장례식 하지 말고 내가 쓴 일기랑 그런 거 다 버려. 그리고 구급대원들 안 올라올 것 같아. 왜? 이제 죽을 것 같거든. 5분 뒤면 진짜 숨 못 쉴 것 같아. 이제 끊어.
아이는 더 이상의 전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연기가 너무 많이 마셨으니까 더 이상.
이번 사고의 희생자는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를 포함해 모두 7명. 그중 5명의 사인은 일산화탄소 중독이었는데요. 평소처럼 집을 나섰던 가족의 모습이 마지막이 될 거라곤 미처 예상하지 못했다는 사람들. 그중엔 대학생 아들을 둔 어머니도 있었습니다.
나 모텔 불이 나서 죽을 것 같아. 엄마 아빠 모두 미안하고 사랑해. 내 아들이 없는데, 내 아들이 지금 저 안에서 차갑게 있는데, 냉동고에 있는데 그 다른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하지만 지금 가족들이 품은 감정은 슬픔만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애가 이제 엄마한테 문자 보낸 시간이 한 7시 57분인가? 그럼 불난 시작으로부터 한 20분 동안은 생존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전에 우리 아들도 분명히 사이렌 소리를 들었을 거고, 아 이제 됐다라고 안도를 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죽은 거잖아요. 근데 어떤 분은 뭐 사다리차가 그냥 길에 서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소방 사다리차가. 그런데 뭐 그 장비를 동원을 해서 진입은 못하더라도 유리창만이라도 깨졌으면 우리 애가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사실 19명의 사상자가 나온 이 사고에 대해 의문을 가진 사람들은 더 있습니다.
이룰 수 없는 사고가 난 거야. 막을 수도 있었는데.
이 전차가 불이 나가지고 그냥 꽉 터진 게 아니고 저기서 그냥 굴뚝에서 연기 나오듯이 쭉 나왔는데 그렇게 많이 죽어서 깜짝 놀랬지.
현장에 동원된 장비는 90여 대, 인력은 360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이날의 화재는 어쩌다 끔찍한 참사가 되고 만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선 사건이 벌어졌던 그날로 시간을 되돌려봐야겠습니다.